안녕하세요. 야무진튜닝 용인점입니다. 작업된 차량은 르노 그랑 콜레오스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순정 ambient가 적용이 된 차량인데요. 근데 순정 ambient 자체가 저 1열 도어 trim 이쪽 상단 쪽에만 ambient가 있기 때문에 좀 다소 아쉬운 느낌을 연출합니다. 그래서 글로우 에어로 이제 확장형 ambient 라이트 튜닝을 진행하였고요. 이 차량에는 이제 아크릴 매립 방식으로 작업이 진행되었습니다. 여기 차량 틈새에 얇은 아크릴을 매립해서 아크릴에서 빛이 직접적으로 연출되는 직접 조명 방식으로 연출이 되고요. 그리고 글로우 에어 같은 경우에는 이제 무배선 시공으로 진행이 됩니다. 무배선 시공이 뭐냐면은 기존에는 이 도어에서 차량 차체 쪽으로 배선이 넘어와서 한 군데에서 모여서 작업이 돼야 되는데, 글로우 에어 같은 경우에는 이제 ambient가 설치되는 부위에 각각 전용 컨트롤러가 달려서 전용 본체에서 각 컨트롤러의 통신 방식으로 조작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배선이 넘어오는 작업은 없습니다. 시동을 걸면은 뒤에서부터 순차적으로 켜지면서 ambient 점등이 됩니다.
하이패스 카드가 삽입되어 있지 않습니다.
이런 식으로 순차적으로 켜진 다음에 잠시 꺼졌다가 다시 ambient가 점등이 됩니다.
하이패스 차로를 이용하시려면 카드를 삽입하여 주십시오.
여기서 공조기의 온도를 올리면은 이렇게 레드로 반응하고요. 반대로 내리면 블루로 반응합니다. 그리고 기어를 후진으로 놔두게 되면은 ambient 잠시 소등이 됩니다. 조금 더 주차할 때 편하게 주차하기 위해서 후진 때는 ambient 잠깐 꺼진다고 보면 되고요. 후진 때만 꺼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깜빡이 켜게 되면은 우측 깜빡이 켰을 때 우측 도어가 반응해주고, 좌측 깜빡이 켜면 좌측 도어가 반응해줍니다. 그리고 ambient 작동 방법은 기존 순정과 동일하게 이 모니터 화면에서 조작이 가능하고요. 이런 식으로 ambient 창에서 이런 식으로 색상을 바꾸면은 색상이 변경이 됩니다. 글로우 에어 같은 경우에는 전용 블루투스, 전용 이제 앱 지원이 가능하기 때문에 스마트폰 화면에서 ambient를 좀 더 많은 기능과 조작을 설정할 수가 있고요. 이게 글로우 에어 전용 어플 화면입니다. 여기서 기능 선택 들어가게 되면은 순정 연동 멀티 같은 경우에는 다 모니터 화면에서 조작이 되는 거고, 나머지는 다 핸드폰에서 조작이 되는 겁니다. 멀티 컬러, 텐크로스, 댄스 모드, 댄스 모드 음악에 반응하는 모드고요.
오후 11시입니다.
이런 식으로 내가 원하는 모드 사용해서 선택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밑에 보면은 왼쪽에 불이 켜져 있는 거는 사용이 다 가능하다는 뜻인데, 콜레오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몇 가지는 사용이 안 되고요. 차종마다 조금씩 작동하는 모드가 조금씩 다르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멀티 컬러를 체크해 놓은 상태에서 뒤로 가게 한 다음에 색상 밝기 조절 들어가서 맨 밑으로 내리면은 이렇게 차량 표시가 나옵니다. 여기서 원하는 부위에 각각 ambient 라이트 색상이나 밝기를 설정할 수가 있고요. 전면부가 레드인데 여기를 클릭해서 블루로 바꿔준다. 그러면은 이렇게 전면부가 블루로 바뀝니다. 우측 도어를 만약에 이렇게 아이스 블루로 하고 싶다. 그러면은 이렇게 색상이 변경이 되고요.
등 같은 경우에도 원하시는 색상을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글로우 에어 같은 경우에는 이 스마트폰 화면에서 내가 원하는 부위의 ambient 색상을 바꾸거나 밝기를 0으로 해서 끌 수가 있고요. 이 기능은 저희 에어에서만 기능이 가능합니다. 타사 제품하고는 비교도 불가할 뿐더러 이 기능도 없습니다. 글로우 에어에서 가장 인기가 많은 기능이고요. 이렇게 다시 순정 연동을 체크해 놓으면 이런 식으로 모니터 화면에서 조작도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시동 끄게 되면은 앞에서부터 순차적으로 꺼지면서 ambient가 종료가 됩니다. 이상 콜레오스 ambient lighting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